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기 백성을 구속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자비에 감사하옵나이다. 또한 성부 하나님 우편에 오르시사 거기에서 그의 성령을 부어주시고 사람들에게 사도와 복음 전하는 자와 선지자와 목사와 교사를 선물로 주심을 감사하오며 그의 교회를 모으시고 세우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김창훈, 박인수 두 사람을 이 큰 일에 적합하게 준비시키시고 소원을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들을 성령으로 적합하게 하여 주시며 이 두 사람이 모든 일에서 그의 목회 일을 완수하게 하옵시고 그리하여 그 자신과 그에게 맡겨진 주의 교중을 함께 구원하도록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